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. 지역에 실익이 없다며 부울경 특별연합에 참여하지 않기로 한 울산시가 포항 경주와의 경제 협력에 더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부산 경남과 공동사업 위주의 경제 동맹을 추진하기로 한 데 이어 포항 경주와도 공동 생산기지, 공동 소비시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공웅조 기자입니다.
부산 부전역에서 울산 태화강역을 잇는 동해남부선 복선전철. 개통 4개월 만에 이용객이 100만 명을 넘을 정도로 두 지역 교류 활성화의 구심점이 됐습니다. 이 광역전철을 경주, 포항, 그리고 동대구역까지 연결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. 울산과 포항, 경주, 해오름 동맹의 시장 3명은 동맹의 첫 번째 전략사업으로 초광역 교통망 구축 추진에 합의했습니다. 교통이 편리해지면 대표적인 관광도시 경주는 물론이고 경주 인근의 포항, 부산과 경주 사이에 있는 울산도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.
개별 지자체의 성장을 뛰어넘어서 초광역적인 경제산업 공동체로 나아가서 우리 지방시대의 선두주자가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
의료와 산업 등 다방면으로 쓰이는 가속기를 주력산업에 적극 활용하는 등 미래 산업단지를 함께 구축하기 위한 공동 발전 전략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.
산업의 연관성, 또 역사성, 정체성 면에서 또 지리적 인접성 때문에 굉장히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굉장히 많습니다.
정치적, 행정적 결합보다 세계 지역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경제적인 협력을 우선한다는 방침입니다.
여러 가지 전략적인 사업들을 발굴해서 실제적인 상계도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좀 이렇게 걸음마를 좀 빨리 뛰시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부울경, 해오름 두 동맹을 통해 울산은 특정 도시에 쓸려가지 않고 또 주도권을 행사하지도 않는 실리적인 입장을 취할 것이라고 울산시는 설명했습니다. KBS 뉴스 공조입니다.